그림책 채운다는 것을 보면 찻잔은 자신이 맡은 역할을 열심히 수련한 뒤 어느 할머니 댁에 들어가 홍차를 담아내는 역할을 수행합니다. 그러다 뜻하지 않은 삶의 변화로 찻잔은 숲속에 버려져요. 더 이상 홍차를 담지 못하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찻잔은 괴롭고 힘든 날을 보내지만 밤하늘의 달빛을 찻잔에 고이 담아내면서 수동적이었던 삶이 능동적인 삶으로 바뀌는 계기가 됩니다. 찻잔 속 홍차를 비워내야 밤하늘의 달빛을 담을 수 있었듯이 지금의 우리는 무엇을 비워야 하고 무엇으로 다시 채울 수 있을까요? 그림책 속 찻잔이 예기치 못한 변수로 삶을 뒤흔들었던 순간을 맞이했던 것처럼 저에게도 그런 순간이 온다면 열린 마음으로 그저 모든 상황을 있는 그대로 수용해야겠습니다. 삶이란 잘 끝마쳐야 하는 과제와 같아서 견뎌내는 것 그 자체로 멋진 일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 아직 다가오지 않은 계절, 혹여 감당하기 힘든 일이 생긴다면 그저 잠깐 일어나는 해프닝이라고 생각하고 잘 흘려보내야겠습니다. 오늘의 남은 시간도 당신만의 방식대로 비워내고 당신답게 채워지길 바라며 편안한 오후 되세요.